박동희, 송진규, 이상민, asnawi.
이게 누적 경고 때문에 나오지 못하잖아요.
네.
이찬우 선수가 프로 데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대전 하나시티즌, 화면 왼쪽에 안산 그리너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다리 사이에서 그대로 막아내면서 오른쪽으로 내줬고요. 아스나위가 앞으로 연결, 중간에 길목이 끊겼습니다.
최근에 안산에 김경준 선수가 탑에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이 선수 또 두아르테 선수 그리고 어, 김보섭 선수 좌우 측면에 있는 공격을 도와줘야 되고 기술적인 능력이 좋은 선수들입니다. 아, 지금 주고 들어가는 원투 패스가 상당히 좋았네요.
아스나위와 서영재 선수가 정면으로 좀 강한 충돌이 있었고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네. asnawi 선수도 채 가봐야죠.
아, 그럼요.
예. 오늘도 asnawi 선수의 측면에서의 공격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다리를 뻗어서 잡고 돌아서는 과정 중앙에서 뺏어냈고요.
참 좋네요. 네.
<laughs> 자, 압박을 이겨내기 위해서 버텨냈을 때 다시 한번 아스나위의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자, 그리고 발을 감싸쥐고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서영재 선수.
네, 서영재 선수도 그러니까 그 경기를 더 발전할 수 있는 선수거든요.
네.
예. 야, 지금은 좀 늦었어요. asnawi 선수가.
아하, 예.
그러니까 asnawi 선수가 지도자들이 아마 그런 부분에서 좀 이 선수 예, 부평고 임종훈 감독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예, 이제 고생했으니까 이제는 좀 어, 초심을 잃지 않고
네, 굉장히 치열한 아, 초반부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안산이 반대쪽인데요.
또 넓게 열어줬습니다. 이진현 크로스 가운데.
네.
자, 일단 asnawi 살짝 걷어냈고, 자, 레안드로.
거예요. 자, 이찬우 갑니다. 레안드로.
레안드로 슛! 왼쪽으로 골망을 흔들어내면서 두 경기 연속 골을 기록하는 레안드로입니다.
레안드로! 깔끔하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지금도 살짝 템포 싸움이거든요.
네.
심리 싸움인데 아주 지금의 이찬우 골키퍼 보고 움직임을 체크하면서 골을 만들어내는 레안드로입니다.
자, 방향을 정확하게 왼쪽으로, 이찬우 골키퍼의 반대쪽으로 침착하게 밀어넣었던 레안드로.
네. 워낙 기술적인 능력이 좋기 때문에 지금도 만약에 이찬우 골키퍼가 방향을 안 와도요, 막기 어려운 코스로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레안드로의 시즌 아홉 번째 골이었습니다. 이렇게 일 대 영으로 선제골로서 리드를 먼저 잡고 출발하는 대전 하나시티즌입니다.
좀 이제 최건주 선수의 교체 타이밍은 좀 빠르게 잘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네. 최건주 선수의 올 시즌 자신의 서른아홉 번째 출장인데요. 뭐 리그 한 경기 빼고는 모두 출장을 했었던 최건주 선수입니다.
어, 지금도 프레사는 안산이에요.
음, 그렇죠. 좁은 공간 asnawi 등지고 버텨내면서 라인까지 끌고 갔고요. 돌아서면서 라인 밖으로 나갔다며 오른쪽으로 길게 asnawi, 두아르테, 자, 뒤로 빠 반대쪽 크로스. 자, 머리에 닿지 않았지만 레안드로가 따라갑니다. 왼쪽에서 레안드로, 앞에는 asnawi. 레안드로 앞에 수비 두 명, 그 사이를 뚫고 나옵니다.
야, 능력 있어요.
레안드로. 아스나위가 결국에는 공을 따냈습니다. 앞으로 바로 붙여주고 두아르테, 다시 asnawi.
좋아요. 기술 있어요.
자, 아스나위가 가운데로 잘 연결을 해줬습니다.
연결 괜찮습니다. 반 연결 좋은데요.
오, 등지면서 왼쪽 크로스를 열어줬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한번 접었습니다. 슛!
가는데요.
goal!
와.
득점 이진현.
이, 야, 이 대전 깜짝. 어, 지금 있잖아요. 퍼포먼스 장난 아닌데요.
오, 그렇습니다.
예.
오늘 대전은 안산 상대로 글쎄 본인들이 원하는 축구를 모두 구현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야, 지금 이제 무주공산이에요.
아, 예.
예, 지금 패스 연결 너무 좋았고 뒷공간으로 뿌려주는 이 패스 보세요. 왼쪽에 있는 지금 박동희 선수가 수비를 못하고 있어요.
아, 예.
일단 볼을 줬을 때 위에 있는 미드필드 공격수들이 체크하지 못하는 상황도 가져가지만 지금도요 완전히 침착하게 가져갔지만 아, 침착하게 가져가면서 이진현 선수가 수비 따돌리는 거 보세요.
그렇습니다.
아주 여유 있게 어 이진현 선수 남바텐 맞아요.
아, 예.
야, 완벽했고 이진현, 이현식 두 콤비네이션 플레이가 멋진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진현 선수의 시즌 네 번째 goal, 그리고 이현식 선수의 자신의 시즌 네 번째 도움으로 대전의 오늘 경기 두 번째 골이 나오게 됐습니다.
네, 지금 전반전에 잘 안 됐어요.
그렇습니다.
후반전에 공격적으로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잡아내야 되는데 나가네요.
두아르테 달려가지만 공이 조금 길었습니다.
네.
오른쪽에 안산, 화면 왼쪽에 대전이 자리하겠습니다.
아, 이, 저, 지금 이현식 선수를 빼줬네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오른쪽으로 공을 돌려줬고 이준희가 앞으로. 자, 라인 안쪽에서 asnawi 멈춰서 다시 뒤로 내줬습니다.
전반전에 하프 타임 때도 인도네시아 팬들이 경기장 반대쪽이 정말 많잖아요.
어, 맞습니다. 예.
입니다.
asnawi. 자, asnawi. 자, 동료를 한번 불러봤고요. 두아르테 슬쩍 흘려줬습니다.
어, 연결됐어요.
최건주 버텨냈고 그대로 돌아서면서 왼발 슛 내줘야 되나요?
그래서 동료한테 살짝 내줬어야죠.
아하, 예.
그러니까 안 좋을 때, 어, 두아르테, 두아르테, 자, 두아르테인데요.
어, 오른쪽으로 두아르테.
두아르테.
자, 저기서 마사 건들기 전에 떠오른 공 잡고 떨궈 놓고 오른쪽으로 줬습니다. 그리고 asnawi.
자, 아스나인데 아스나이.
자, 무리하지 않고 돌아서면서 두아르테를 봤습니다. 쪽으로 밀어넣어 줬습니다. 그리고 이현식이 다시 반대쪽으로 잡았고요.
아, 연결 좋아요.
그대로 이진현. 자, 따라가서 공을 뺏어보려 하지만 버텨내고 있는 asnawi. 바로 이진현의 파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드필드 연계 플레이가 대전의 선수들이 좋아요.
아, 예.
예. 지금도 <laughs> 이진현 선수가 잡아챘고요.
네.
예.
두아르테 코너킥 올려줬습니다. 먼 쪽으로 헤더, 안쪽 헤더!
먼쪽이에요. 반대쪽이네요. 들어갔어요.
드디어 추격을 시작하는 안산입니다.
야, 권영호 선수고요. 와, 지금은 세트피스 코너킥이거든요.
네,
먼 쪽으로 지금도 수비수들이 앞쪽에 다 쏠렸을 때 작품을 하나 만들어내고요. 안산 이러면 살아날 수 있고요. 그 중심에 권영호 있습니다.
권용호 선수의 헤더골.
와, 이준희 선수, 아 지금도 보세요. 잘 정말 잘 열어줬잖아요.
네,
들어오는 선수 완벽하게 프리헤더고 이거 놓치지 않죠. 이게 축구입니다.
그렇습니다.
와, 수비 많으면 뭐합니까? 이 한 방으로 끝장내버리죠.
그렇죠.
에, 권영호입니다.
이준희 선수의 시즌 네 번째 도움, 그리고 권용호 선수의 자신 시즌 세 번째 골로 이 대 일, 이제 한 골 차로 추격을 시작한 안산그리너스입니다.
분위기 다 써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야, 축구 참 이런 겁니다. 흐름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대전 마사.
네, 괜찮아요. 지금 측면에서 돌파가 만들어질 수 있는 선수인데, 어 이러면 안산 아스나위 힘내야죠.
네, 자 오른쪽으로 흘러나왔고요. 아스나위가 뛰어갑니다.
아스나위.
오른쪽에서 asnawi. 자, 주고 자신은 성큼성큼 뛰어 들어갑니다. 두아르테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준희 선수, 서영준 선수인데 지금도 서영준 선수가 볼을 잡아놓고 스피드를 살려서 가져가려고 했어요.
네, 높게 올라와서 이준희 앞으로 밀어넣어줬습니다. asnawi. asnawi 크로스 잘 열어줬습니다만 조금 짧았고 아스나위가 내려와서 잡아냅니다.
반...
자, 이준희가 다시 오른쪽으로. 아스나위가 간격을 좁히면서 돌파를 시도할 때 마지막에 이문수를 넘지 못했고 끝까지 책임을 져보려 했습니다만 파울이었습니다.
아하. 지금은 그물에 걸려들었어요.
아, 예.
예, 타이밍상 주고 들어가는 움직임이 좋았는 좋은 선수잖아요. 근데 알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상대 지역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패스에 그 내가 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지 못했죠.
아, 예.
예.
자, 안산 어, 이제 김경수 선수와 그리고 김예성 선수, 예, 두 선수가 교체를 준비해 보고 있습니다.
김혜성 선수. 네.
헤더. 자, 앞으로 넘어오는 공 끊어냈고요. 자, 내려서 공을 받아줬던 이현식 뒤쪽으로 길게 결국엔 이창근 골키퍼에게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자, 이준희가 공간을 만들어내고 공을 차지하려 했을 때 마사의 파울. 두아르테 한 번에 찔러 넣어줬습니다. 오른쪽으로 asnawi, 두아르테, 두아르테 슛!
asnawi 잘 잡아 선수 잘 들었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나갑니다.
야, 빠른 빠른 판단 너무 좋았잖아요.
네.
김경준 선수 나옵니다. 그리고 asnawi 선수 빼주네요.
어, 그렇습니다.
예. 야, 여기서 결대로 갖고 두아르테 선수 패스 좋았잖아요. 잘 접었고요.
네.
지금도 낮은 cutback 연결을 했는데 지금도 수비수 발에 맞으면서 굴절이 됐고요.
아, 예.
좋은 찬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안산 김경수 선수와 김예성 선수가 투입이 됩니다.